안녕하세요, 성규입니다. 오늘은 여기 엘나스 쇼케이스 왔는데요. 그 쇼케이스가 올해 신상 소개하는 곳이에요. 올해는 이제 코로나 때문에 오프라인으로는 못하고 이렇게 온라인으로 하게 돼서 여기 제가 한번 와봤습니다. 옷이 굉장히 많은데 저기 지금 사장님 계시거든요. 그래서 사장님이랑 좀 인터뷰하면서 올해 신상에 대해서 한번 얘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안녕하세요. 1년부터 스노보드 웨어를 전문적으로 생산하고 있고 현재 유행에 잘 맞춰가려고 노력하고 있는 브랜드입니다.
지금 뭐 가장 핫한 브랜드잖아요. 근데 좀 궁금한 게 왜 엘나스예요? 근데 왜 엘나스인지 알아요?
몰라.
애를 낳았어. 유부남.
진짜. 저 별자리 중에 황소자리라고 사이즈로 X 스몰이 없어지고 2X 라지가 생긴 게 가장 큰 장점이고, 그리고 전체적으로 지금 유행에 따라서 저 바지의 통은 커지고 자켓의 길이가 길어졌다는 게.
아, 사이즈요? 약간 그럼 좀 더 힙필 느낌이 나는.
그렇지, 그렇지. 올해 같은 경우는 X 스몰이 없어지고 2X 라지가 생겼으니까 이제 전체적으로 스몰 사이즈는 그대로 160 언저리에 여성분들한테 맞게 만들었고, 스몰을 제외하고는 반 사이즈씩 작아졌다고 생각을 하면 되고, 그러니까 엑스라지, 작년 엑스라지보다 올해 2X 라지가 반 사이즈 크다고 생각하면 돼요.
네. 네. 아, 반 사이즈씩. 네네. 네.
얘는 이톤이라는 모델인데 이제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렇게 그라데이션이 들어가 있는 게 우리가 이번에 가장 많이 공을 들인 제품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.
입톤이요, 입톤.
예, 이톤.
네. 입톤.
예.
네.
얘는 코스 팬츠로 이제 일반적인 빕 팬츠의 형태를 가지고 있지만 위에 빕 부분이 이렇게 분리가 됩니다.
아, 네. 분리가 되죠.
예, 그렇죠.
그러면 분리가 되면 일반 바지처럼 바뀌죠. 네.
예.
이거 되게 실용적이네요, 이게.
예, 일반적인 바지로도 입을 수 있으니까 한 제품으로 두 가지의 효과를 볼 수 있는 제품이죠.
네. 이건 원피스네요? 네.
예, 원피스 모델로 지금 저 해마다 엘나스에서 많이 이렇게 인기 1위에 판매가 되고 있는 제품이고, 이제 이런 제품 같은 경우는 이제 원피스를 입고 가장 불편한 게 이제 화장실 같은 문제인데, 이제 중간에 허리 부분에 이런 식으로 지퍼가 있어서 옷을 다 벗지 않고 화장실에서 볼일을 여성분들도 볼일을 볼 수 있는 제품입니다.
네. 네네. 아, 네네. 아, 되게 편리하네요, 네, 이게.
예, 이 제품은 로우라는 제품으로,
사실 이거는 아노락 같은데요, 맞나요, 이게?
네, 아노락 스타일의 제품이고, 이제 쉽게 입고 벗을 수 있게 사이드면에 지퍼가, 예, 목 부분도 이렇게 익스텐션이 돼서 이제 좀 더 편하게 스타일도 조금 달라지고 단체 주문은 당연히 되는데 가격은 우리 김경미 실장이랑 결정을 하면 될 것 같아요.
네. 아, 이렇게 열리면 되게 시원하더라고요. 네네. 네. 아, 그러면 당연히 할인은 된다는 말씀이시네요?
그럼요.
아, 네, 알겠습니다.
어려운 시기가 장기화되고 있는데 저희가 자켓 하나 팬츠 하나 신상으로 한 벌 해서, 예, 경품으로 해서, 예, 드릴 테니까 좋은 댓글 다시는 분들한테, 예, 갔으면 좋겠습니다.
경품인가요? 아, 사장님 감사합니다. <laughs> 네. 네. 네, 감사합니다.
네, 네.
그렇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